안녕하세요. 리우뎅이에요. 오늘은 재테크예요. 아, 금테크라고 해야 되나? <laughs> 오늘은 제가 금을 팔러 가거든요. 어, 지금 금값이 한 육 년 몇 개월 만에 최고치에 다다랐는데 그 이유가 이제 미국하고 이란하고 중동 불안감 때문에 금값이 오르고 있거든요. 국제 정세가 불안하면 안전자산에 자금이 몰리게 돼 있잖아요. 그래서 지금 금값이 계속 오르고 있어요. 지금이라도 금을 사야 되나 그렇게 고민하시는 분이 계실 텐데 솔직히 더 오를지 내릴지는 누구도 장담할 수 없잖아요. 근데 제가 뭐 금을 많이 가지고 있는 것도 아니고, 어, 제가 원래 목표했던 거는 그램당 육만 원 이상 되면은 다 팔려고 기다리고 있었거든요. 어, 제 기준에서는 이제 팔 때가 온 것 같아요. 어, 물론 더 오를 수도 있어요. 더 오를 수도 있는데 그렇다고 여러분들 다 지금 다 <laughs> 금 팔고 그러시면 안 돼요. 본인이 샀던 가격이라든지 본인이 기다리고 있었던 가격이 있기 때문에 제가 판다고 해서 다 여러분 다 파실 거 아니죠? <laughs> 괜히 또 욕을 먹을까 불안하네. 이거는 그냥 제 기준이고요. 어, 저는 이제 그램당 육만 원 이상이 되면 팔기로 제 마음속에 정하고 있었거든요. 그래서 파는 거고, 지금 팔면은 뭐 얼마 정도 나오는지 또 궁금하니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니, 금 팔러 와가지고요. 이거랑 네.
이거는 각인이 없어서 덩어리로 붙여드려요.
음, 그럼 어떻게 되는?
음, 보통 보면 제품, 음, 요렇게 골드바, 골드바는 덩어리고, 덩어리도 여기에 뭐 한 금거래소라든지 이런 게 각인이 있어야 되거든요.
예, 예. 아, 네네.
그래야 저희가 덩어리로 인정을 해드리는데, 네.
음, 네네. 네. 아, 그런 게 또 있구나.
음,
이거는 그럼 그냥 반지 타는 그런 거랑 같이 치는 거예요.
제품, 네, 네.
아, 네네.
요거는 요렇게 똑같고요.
네.
얘는 요렇게, 얘 틀리고 얘 틀려요.
네.
네, 다 틀려요.
어, 다 틀리구나. 네네. 알겠습니다.
일단
아, 이거는 내가 지금 살 수 있다는 거에 동원체인 가시고. <laughs> 어, 이제 지금 금을 다 팔고 나왔어요. 음, 일단 제가 써야 되는 건 놔두고 그냥 이렇게 집에 모아놨던 그런 금들만 팔았는데, 제가 예전에 제가 알아보러 왔을 때는 한 돈에 십팔만 원 정도였거든요. 근데 오늘 파니까 이십일만 팔천 원. 저희가 늘 금을 사보기만 했지 이렇게 팔아보기는 처음이잖아요. 팔아보니까 이렇게 다 골드바로 되어 있는 그건 정가를 다 주더라고요. 이십일만 팔천 원을 다 주는데, 반지라든지 어, 그리고 행운의 열쇠, 뭐 돼지, 그리고 그냥 이렇게 금 뭉쳐 놓은 거 금덩이들은 금액이 다 다르더라고요. 오늘 처음 알았어요. <laughs> 첫째 돌잔치 때 모아놨던 금들을, 금반지를 다 뭉쳐서 이렇게 하나로 만들어 놨었는데, 그렇게 할 때 이제 한 가지 팁이 이렇게 골드바로 조금 수공비를 주더라도 골드바로 만들어 놓으면 금 시세 그대로 다 받을 수 있네요. 그것도 하나의 팁인데 제가 몰랐던 것 같아요. 오늘은 금팔러 간 리우뎅이었고요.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.